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CES, 어, 이거 Consumer Electronics Show, 어, 미국의 전세계 가장 음, 큰 가전, 어, 전자, 어, 소비 쇼라고 보면 됩니다. 이게 천구백육십칠 년 뉴욕에서 처음 일 회가 설립된 이후에 어, 매년 일월에 라스베가스에서 개최되고요. 올해가 오십오 회째인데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어, 최초로 온라인, 어, 이제 씨이에스가 개최가 됐습니다. 어, 이미 끝났죠. 지난주에 일월 십일일부터 십사일 동안, 어, 나흘 동안 진행이 됐었는데요. 음, 예전 같았으면 증권사 뭐 애널리스트들이나, 어, 이제 뭐 관련된 기업들이 정말 라스베가스로 이, 어, 씨이에스에 참여하기 위해서 엄청 출장길에 가기도 했고, 어, 그랬는데, 올해는, 어, 언택트, 즉 코로나로 인해서 이 온라인으로, 어, 정말 많은 변화를, 어, 보여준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이 제목에 CES 키워드 뭐 싸담? 싸담 아니고 싸듬? 이렇게 표현해놨는데, 이게 올해 CES 담당 기관인 전미 소비자 기술협회 씨티에이라고 있거든요. 씨티에이에서, 어, CES 올해 사흘 동안, 아니, 나흘 동안 진행, 어, 그런 주요 키워드를 네 개를 꼽았어요. 크게 스마트 시티, 그리고 이거 인공지능, 그리고 디지털 헬스케어, 모바일, 모빌리티, 이렇게 어, 지금 시대에 아주 걸맞는 그런 핵심어들을 뽑아냈는데요. 물론 여기 씨이에스에서 보여준 여러가지 기술들의, 어, 이제 공통 아마, 어, 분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자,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여기 일 편 파이브지라고, 어, 이렇게 표현했는데, 씨이에스에서 논해졌던 게 엄청 많아요. 모빌리티도 되게 중요한 거고 같고요. 전기차, 뭐 디지털 헬스케어, 뭐 스마트 시티, 인공지능 다 중요한 키워드고 다 하나씩 체크해 봐야 됩니다. 아, 왜 체크해 봐야 되죠? 결국에는 그 CES 이천이십일에서 나왔던 그런 기술들, 전자전기 제품에 대한 것들이 결국 테크놀로지의 변화, 아이티 기술에 대한 변화를 세상에서 먼저 보여준다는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이미 있는 기술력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그 기술이 더 어떻게 변화할지 되게, 어, 그 인사이트를 보여주는 하나의 쇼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이 아이티라고 해서 뭐 티비나 냉장고 이런 가전제품을 단순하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동차, 디지털 헬스케어, 통신, 뭐 관련된 부품, 다양한 산업의 기술과 트렌드를 읽을 수 있기 때문에 미래 시장, 미래 시장, 어, 예측에 엄청난 도움이 되고요. 이 미래 시장 예측이라는 건 결국 앞으로 변화하는 그런 혁신, 이거를 읽을 수가 있겠죠. 이게 결국 우리 주린이들이 가져야 할 주식 투자 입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그런 기술력을 갖고 변화를 일어날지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고 중장기적으로 투자할 종목들을 골라낼 수 있는데 중요한 어, 가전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뭐 단순하게 냉장고, 티비, 자동차 이런 거를 보여주는 일전에 코엑스에서 보여줬던 그런 단순한 쇼가 아니라는 거에 어, 분명히 방점을 짚고 싶고요. 제목을 제가 코비드 나인틴을 갖다 놓은 이유는 이게 디지털 시대를 초가속화 시키지 않았습니까? 최소 코로나가 작년에 어, 나왔던 코로나가 저는 디지털 변화의 가속화를 정말 가속화도 아닌 초가속화, 최소 뭐 언론에서 삼 년에서 오 년을 땡겼다고 하는데 최소 십 년은 저는 땡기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국의 마팡이라고 하는, 그죠? 뭐, 음, 이런 기업들이 더 뜰 수밖에 없었던 이유고 더 실적이 좋았던 이유가 됐던 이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사실, 어, 이거 미래에셋 대우 리서치 센터 자료를 제가 가져왔는데 잘 정리되어 있어요. 사실 이거를 사진으로 정리해놨지만 미래에셋 대우 리서치 센터에서, 어, CES 홈페이지를 가면은 이 연도별로 어떤 제품들이 대표적으로 씨이에스에서 보여주었는지 다 나오고 있거든요. 보시면 태블릿 피씨가 이천십일 년에, 어, 출시되면서 나왔고, 뭐 오엘이디 티비, 그리고 인공지능 로봇, 뭐 놀러블 폰은 올해 공개가 됐고요. 엘지전자에서. 근데 엘지전자에서 정말 이렇게 공개했는데 스마트폰 사업을 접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올해 공개를 해놓고 접는다? 좀 어불성설 아닐까요? 뭐 찌라시가 증권사에 돌았잖아요, 지금. 근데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이거를 엘지전자 분석도 올려놨지만 오디엠 방식으로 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뭐 콘솔 게임의 엑스박스도 이천일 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처음으로 내놓으면서 되게 핫했었죠. 이때 구십육 년에 돌아가면은 이때는 윈도우도 없었을 시절이에요. 도스라고, 그죠? 유닉스 도스 이런 시절이었고, 이런 브이씨알, 디브이디, 추억의 씨디 캠코더 이런 것들, 어, 제가 어렸을 때 사용했던 것들인데 이제는 정말 보기 힘든 고인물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히스토리를 보면은 씨이에스는 Consumer Electronics Show 약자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육십칠 년에 뉴욕에서 일 회 시작했고 매년 일월에 라스베가스에서 개최를 하고요. 올해 최초 온라인 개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파이브지, 미래자동차, 전기차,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이죠. 뭐 세계 정보 기술 트렌드를 그동안 읽는데 매우 도움이 됐던 가전쇼입니다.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사담, 스마트시티 인공지능, 디지털 헬스, 모빌리티, 이게 주요 키워드입니다. 지금 자, 근데 오늘은 저는 이 영상에서, 어, 일 편에서 보여드릴 건 파이브지예요. 야, 파이브지 이미 이천십구 년에 나온 기술인데, 그죠? 이천십구 년에 사월에 우리나라가 최초 파이브지를 상용화 시켰죠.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자, 근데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벌써 삼 년 차인데 이게 뭐 신기술이냐 이러실 수 있어요. 어, 근데, 음, 작년인가, 아, 작년이랑 또 십구 년 이렇게 이 년 전, 삼 년 전에 돌아갔을 때는 파이브지가 상용화 전이었죠. 포지 시대 엘티이였잖아요. 어, 엘티이가 파이브지를 넘어가는 그런 통신기술, 이런 거에 주목을 했었어요. 작년까지는. 근데 올해 씨이에스에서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그죠? 음, 버라이즌 최고 경영자예요. 미국의 통신업체죠. 대표적인 버라이즌. 여기가 기조연설을 했는데 가상의 미국 풋볼 경기장, 미국 놈들은, 양놈들은 엔에프엘 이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어, 이 경기장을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막 그랬어요. 경기도 못 하고. 근데 이거를 막 관람하고 싶어서 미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경기장에 마치 있는 것처럼 일곱 대 카메라를 놓고 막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를 놓고 실제 경기장에서 삼백육십 도를 돌아가면서 경기를 볼 수 있게 했고, 또 선수들이 있으면 막 선수 앞에 가서 선수의 이력도 볼 수 있고, 즉 브이알과 에이알을 동시에 이용하면서, 어, 할 수 있는 거는 이 파이브지 기술을 이용한, 어, 그런 스포츠 관람에 대해서 설명을 했거든요. 즉 파이브지를 활용한 기술, 어, 그런 서비스에 초점을 삼으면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그 얘기고요. 거기에다 디지털 교육, 지금 비대면 교육, 뭐 줌 커뮤니케이션도 엄청나게 주가가 올랐지만 이런 디지털 교육도, 어, 이제는 단순하게 쌍방향, 어, 그런 교육, 그냥 선생님이 앉아서 교육하는 게 아니라 박물관, 미술관 이런 데 있는 전시 작품들부터 해가지고 정말로 뭐 지구 밖에 있는 우주 행성까지, 어, 정말 속도가 빠른 파이브지, 어, 통신을 통해서 디지털 교육을 하면은, 어, 제 세대 때 그리고 과거 세대 때, 어, 정말 하지 못했던 교육까지도, 어, 이뤄낼 수 있는 교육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파이브지가 또 스마트 시티, 자율주행차와 드론, 뭐 스마트폰의 진화, 뭐 에스에이랑 네트워크 슬라이스 여러 개의, 어, 트렌드를 변화시키는데 중점의 역할을 한다는 거를, 어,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첨단 기술을 이용한 실생활 패턴이 정말 변화한다, 이거였거든요. 음, 그래서 좀 전에 좀 자세하게 보면은 사실 브이알, 에이알도 뭐 포켓몬고 기억나시나요? 포켓몬고?
포켓몬고 이거 휴대폰에, 그죠? 음, 이제 증강현실을 이제 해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어, 돌아다니면서 잡았던 거잖아요. 한때 국내에서 유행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단순했고 어, 인기는 끌었는데 뭔가 상용화는 쉽게 되지 않았던 게 현실이었던 것 같아요. 즉 기술적 완성도가 되게 부족했던 것 같고 파이브지가 제대로 터지지도 않았던 시절에 이 막 이런 브이알과 에이알에 대한 게임들이 나왔었거든요. 지금 롤러코스터 뭐 이런 어플리케이션 받아서 보면은 그냥 그래요. 저도 보면은 어 기기가 후져서인지 모르겠지만 실제적으로 어 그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은 들지 않거든요. 근데 좀 전에 보여드렸던 엔에프엘 경기 이런 것들 보다 자연스러운 에이알 영상을 완성하게 되려면 파이브지 망이 필수고, 이걸로 인하면은 실제 경기장에 있는 것처럼 느끼게 될 거다. 이게 버라이즌 대표의 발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교육부나 좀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아이들의 학습 방법이 분명히 바뀌어졌다는 거죠. 지금도 어, 바꿔졌죠. 근데 파이브지망으로 만약 태양계의 끝부분도 실제로 방문하게 돼서 눈앞에 있는 것처럼 보게 된다? 이건 되게 정말 혁신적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미국 스미노, 스미소니언 이런 협업을 통해서 에이알 기술을 바탕으로 한 쓰리디 전시 컨텐츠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메트로폴리탄 박물관과 이 파이브지 기술을 바탕으로 디지털 갤러리 서비스 The Met Unframed라고 씨이에스에서 공개를 했는데, 즉 이제 미술관, 그죠? 어, 미술관 그리고 박물관 이런 컨텐츠마저 어, 되게 그 나라에 원래 영국 박물관 가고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 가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프랑스는 못 가잖아요. 지금 국내에서 루브르 박물관 갈 수 있나요? 못 가요. 심지어 그 나라 국민들도 가고 싶어도 가기 쉽지 않은 세상이 됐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그죠? 모나리자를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모나리자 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옛날 같았으면은 그런 것들을 실제로 보는 사람들은 부자들만 가능했어요. 부자. 물론 이제 제가 이따 얘기 드리겠지만 이 파이브지에 대해서도 어, 돈이 있어야지 어, 결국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이 격차는, 그죠? 부자, 빈자, 이 격차는 이런 디지털로 인해서 그래도 조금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그게 희망이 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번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부익부 빈익빈 너무 더 심해졌어요. 어, 저도 정말 슬픈데요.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 근데 이 파이브지 통신 기술이 좀 가능하지 않게 할까, 조금이라도 일말이라도 그런 기대를 좀 걸고 있습니다. 저 이번에 자율주행과 드론이에요. 또 자율주행차 모든 시각 정보를 취합해 파이브지 통신망을 정성한다.
사실 자율주행차가 제대로 구현되려면 수십 대의 카메라 최소, 그죠? 그리고 각각의 이제 아이오티죠. Internet of Things, 뭐 이제 신호등부터 해가지고 옆에 차들 이런 게 다 통신망으로 연결돼서 접촉사고도 안 나게 해야 되고, 어, 스스로 운전할 수 있게 되면 통신의 속도가 정말 기가 막히게 빨라야 돼요. 어떻게 보면 자동차가 이동하는 속도보다 더 빨라야 되겠죠. 그러려면 파이브지 통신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냐, 주변 인프라와 차량들과 의사소통하는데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두려움이. 사고가 날 거를, 어, 예상하게 된다면 사실 파이브지 전의 기술 엘티이 가지고는 턱도 없다는 거죠. 이 물론 이 파이브지에 넘어서서 제가 우주산업, 뭐 쎄트렉아이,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스페이스X, 버진 갤럭틱 이런 식스지로 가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식스지는 뭐죠? 지구 밖에 저궤도 위성을 이렇게 쫙 깔아놓고 통신이 정말 터지지 않는 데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속도가 파이브지보다 더 빨라질 수도 있고 커버 영역도 더 강대역으로 가기 때문에 오늘 사실 얘기할 거에선 얘기할 건 아니지만 이게 같이 공, 어, 넘어가는 세대로 분명히 넘어가면서 자율주행차는 더 속도를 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물론 저만의 생각이에요. 제가 지식이 좀 깊이가 짧기 때문에 이게 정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이런, 어, 기술력이 발전이 돼야지 이런 것들도 실생활에서 더 상용화가 되기 빠르다는 거죠. 자, 그리고 CES 이공일이에서 물류업체 유피에스, 정말 유명한 미국의 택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드론을 이용한 소포 배달 시범 서비스, 이게 우체국이에요. 우체국. 어, 택배업체가 아니에요. 우체국, 미국의 소포 배달 시범 서비스를 소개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라이브네이션 협업으로 어, 십오 개 공연장에 파이브지 ultra wideband를 구축해가지고 여러 대 카메라 앵글을 바탕으로 스트리밍 서비스, 어, 실제적으로 이 서비스를 구현하게 해서 가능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보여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자, 어, 핵심은 이거 같아요. 어, 파이브지를 오늘 일 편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결국 파이브지가 단순히 엘티이에서 파이브지를 넘어가는 이동통신의 기술의 혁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죠? 삼 년 차에 접어들었지만 실제적으로 인프라가 작년에도 제대로 설비가 투자가 안 됐어요. 미국에서도 파이브지는 잘 안 터지고 있고 한국에서도 파이브지 요금제에 대한 불만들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요금은 내는데, 어, 파이브지랑 엘티이가 지금 동시로 같이 쓰고 있어요. 그거를 엔에스에이라고 하거든요. Non Standalone. 왜냐면은 쓰리지에서 포지로 넘어갈 때도 이 포지 통신망이 제대로 중계기나 이런 게 안 깔려있기 때문에 안 잡히는 데선 쓰리지라도 잡히게 돼서 결국에 이용할 수 있게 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포지 엘티이에서 파이브지로 넘어가는 같지만 이게 제대로 된 인프라가 설립, 어, 안 되기 때문에 이 포지, 즉 엘티이를 이용해, 어, 결국 인터넷을 사용하게 하고, 어, 모바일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이 단독으로 써야지만 이 파이브지의, 어, 가장, 어, 핵심적인 안정성, 초고속, 초저지연, 즉 어, 트래픽이 안 걸려야 돼요. 그 이동이 저하가 안 되고 정말 고속화돼야지. 그래야지 자율주행 같이 중요한, 그죠? 어, 이런 거는 완전한 사고가 없는, 어, 자율주행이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온전한 특성을 누리게 되는 시, 시대가 올해 최소, 어, 다 완벽하게 구현할 수 없겠지만 내년까지는 완벽하게 구현되면서 결국 시대의 혁신적이고 빠른 서비스를 교육, 교통, 의료 등 모든 분야에서 디지털과 접목하면서 소비자들이 체감할 수 있게 된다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그걸 CES 이공이일에서 이번에 보여주었다고 생각하고요. 결국에는 핵심은 이거 같아요. 코로나 나인틴 시대에 더 잘 생활할 수 있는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생각한다. 이거를 빵빠레로, 어, 보여드리려고 했고요. 어, 오늘 일 편 파이브지에 대해서, 어, 세주 종합 의견을 꼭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버라이즌 씨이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파이브지는 단순한 이동통신의 혁신이 아니다. 저도 똑같은 말을 드렸는데 다른 산업, 즉 다른 산업의 변화를 촉발하는 혁신 플랫폼 역할을 하게 될 거다. 즉, 어, 그냥 단순 이동통신의 기술 발달이 아닌 이 파이브지를 이용해서 다른 산업이 정말 구조적으로 혀-, 혁신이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코로나 나인틴이 작년에 그리고 올해 지금 이어져서 디지털 변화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빠르게 이미 우리 생활에 가져다 주었습니다. 재택근무도 그렇고 원격 수업도 그렇고 원격 의료, 이미 생각하고 있던 것들을 바로 실행시켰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공교육 같은 경우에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비대면 비대면 해가지고 학교를 일주일에도 일 회에서 이 회밖에 안 가고 있지만 어, 작년 한 해 초등학교 학생들을 가, 어, 두고 있는 부모들은 정말 여기서도 부익부, 어, 빈익빈이 정말 컸던, 어, 세상인데요. 왜냐? 그게, 어, 강남의 부자들은 정말 뭐 전과목을 가외를 했다고 하는데, 어, 그냥 공교육을 받는, 그리고 더 가난한 동네에 사는, 그리고 더 지방에 사는 이런, 어, 공교육의, 어, 학생들은요, 결국 아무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했어요. 집에서 심지어 맞벌이를 하는 부모들의, 어, 자녀들은요, 이 원격 수업을 받았어야 되는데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제대로 수업 준비를 한 선생님이 거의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줌 커뮤니케이션 나중에나 깔아가지고 그냥 출석 체크하는 정도. 디지털 콘텐츠 아까 파이브지를 통해서 정말 미술관, 박물관 제가 얘기를 했지만 지금 되게 그 서울의 국립박물관도 브이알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교육 시스템은 아직도 엉망이라는 겁니다. 이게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는 더더욱이고요. 원격 의료는 더할 나위 없이 더, 어, 격차가 벌어졌겠죠.
재택근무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기업이나 이런 인프라, 뭐 삼성, 현대 이런 데는 이게 다 인프라로 가능하게 했어요. 늦게 됐지만 가능하게 됐지만 중소기업 이런 데 여전히 어, 인프라 그리고 매우 영세업자 이런 분들은 이거 불가능하잖아요. 사실상 현실상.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혁신적인 기술의 변화를 통해서 보완해 나갈 부분이 분명히 생각하게 해준 게 저는 파이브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파이브지는 결국엔 이동통신망이 단순히 어떤 사기업에 의해서 돼야 되는 게 아니라 국가적인 기반 산업으로 당연히 가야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도 뭐, 어, 지금 이제 물러나게 될 트럼프 대통령도 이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죠? 어, 지금 제가 얘기했던 아까 또 중복될 수 있는데 식스지 그리고 인공위성 이런 것들도요. 지금 민간 사업자에서 어, 뭐 테슬라나 일론 머스크나 우리나라 뭐 항공우주, 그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기업들에 의해서 하지만 국가가 도와줘야 되는 국가 기반 산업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더 부익부 빈익빈에 의해서 이런 어, 통신망마저 어, 결국엔 부익부 빈익빈이 되면은 정말 앞으로 세상이 너무 격차가 벌어지고 너무 불쌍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저만 해도 사실 제가 뭐 평범한 정말 저도 시민이고 그런데 이런 부분은 좀 사회가 그리고 국가적으로 이렇게 디지털 변화가 빨리 일어나고 부익부 빈익부가 많이 일어나는 데서 좀 제발 고려해 주시고, 어, 단순히 부자들은 어, 돈을 벌어서 뭐, 어, 그냥 내 것만 챙기는 그런 세상이 안 됐으면 좋겠다. 어, 사실 이런 마음을 좀 갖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건 예시를 좀 들어봤는데, 자, 삼백육십 도로 둘러보면서 마치 현장에 있는 듯한 브이알, 에이알을 통한 아까 공연 있잖아요. 그리고 교통체증을 고려하지 않는 물건을 신속하게 배송하는 파이브지 드론 배송 서비스. 어, 지금 이번에 우리나라 눈도 많이 오고 여름에 비도 작년에 많이 왔었죠. 눈이 많이 오면은 택배 업체들 정말 힘들고 기사들도 힘들잖아요. 물론 이게 또 실업과 연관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점점 이런 언택트 시대 그리고 물동량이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언제까지 인간이 배달할 거에 대한 거는 좀 논란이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음, 이런 교통체증 그리고 어떤 기후 이런 거랑 전혀 고려하지 않는, 어, 빠른 서비스 이런 것들도 가능하게 할 거고요. 아까 국내 박물관, 아, 직접 사이트 들어가 보세요. 어플리케이션 깔면 다 브이알 서비스 통해서 박물관에서 하는 공연 같은 거, 어, 전시회 다 볼 수 있습니다. 세계적 박물관, 미술관도 그런 것도 준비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은 다 뭐 유료로 하더라도 정말 싸게 해야 되고, 어, 해외여행 못 가고 해외 못 나가는, 어, 그런 학생들도 다 공통적으로 받을 수 있게 국가가 좀 도와주면, 보조하면은 교육격차 해소도 결국, 어, 파이브지의 플랫폼을 통해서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망가졌던 스포츠 게임, 스포츠 게임 다들 좋아하시죠? 야구, 미국은 엔에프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생동감 넘치게 중계하고 싶잖아요. 그죠? 보고 싶고요. 일본 올림픽, 도쿄 올림픽 또 취소된다고 말 나오고 있어요. 일 년 연장했는데. 자, 그런 것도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런 걸 대면 수준으로 끌어올리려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이 혁신 플랫폼 파이브지가 핵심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에 인공위성까지 들어가면 식스지까지 해가지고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뭐 교육과 의료, 뭐 이런, 어, 어, 배송, 뭐 이런 거 위주로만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일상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가져오게 되는 게 이 CES 이공이일에서 보여준, 어, 버라이즌 씨이오가 말했던 그런 플랫폼 혁신의 변화가 파이브지를 통해서 가져올 수 있다는 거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할 시간을 가지시라고 저도 이 양상을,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다음 이 편에서는, 이 편에서는, 어, 씨이에스에서 논했던 전기차 그리고 모빌리티 이 부분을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어, 되게 중요하죠. 지금 어, 전기차 점유율이 세상에서 아직 오 퍼센트도 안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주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보는데요. 어, 제 주식분석하는남자 채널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 해 놓으시면은, 어, 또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바로 보실 수 있으니, 어, 꼭, 어, 알람 설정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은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